자, 안녕하세요. 저는 축복교회 박덕남 목사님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어, 실로암이라는 복음송을 여러분과 함께 같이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신상근이라는 사람이 만든 곡인데요. <clears throat> 제가 어릴 때, 어, 우리 애기들 어릴 때 어, 우리 집 어, 부근에 있는 조그마한 개척교회에 이렇게 그때 우리 애기들 그 다니는 유치원이 선교 유치원이었어요. 그곳에 이제 제가 어, 애들 그 선교 유치원에 어, 보내면서 제, 저도 이제 그 교회 어, 출석하면서 그 전도사님의 어, 기타 반주에 맞춰서 이렇게 부르던 그런 복음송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런 복음송이 생각이 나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한번 이렇게 <clears throat> 불러보면서 그때 감동 감화받고 주님의 사랑을 느끼고 감사하면서 찬양하던 그때를 생각하면서 어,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로암입니다. 어두운 밤에 깜깜한 밤에 새벽을 찾아 떠난다. 종이 울리고 바람 달기 울어도 내 눈에는 오직 밤이었소. 오 주여 당신께 감사하리라. 실로암 내게 주심을 나에게 영원한 사랑 속에서 떠나지 않게 하소서. 우리가 처음 만난 그때는 차가운 새벽이었소. 주님 마음속에 사랑 있음을 나는 느낄 수가 있었어.
오 주여 당신께 감사하리라. 실로암 내게 주심을 나에게 영원한 사랑 속에서 떠나지 않게 하소서. 아멘. 할렐루야. 자, 이 가사는 제가 이제 이렇게, 어, 탬버린 하나로 이렇게, 어, 바, 어, 이렇게 반주를 하면서, 어, 어, 불렀습니다. 근데 우리가 보통 악기 없이 하는 그런, 어, 음악들이나 노래들을 아카펠라라고 그럽니다. 아카펠라라고 그러는데 이 아카펠라 음악의 그런 장르는 보통 교회 성가나 또 오페라 극 중에서나 연극 극 중에서 또 대사 형식으로 이렇게 또, 또 비트 음악, 뭐 비트, 비트한 비트 음악, 또 요즘으로 말하면 뭐 랩 음악 같은 이런 악기 없이 아무런 악기 없이 사, 그 노래하는 사람의 육성, 음성으로만 이렇게 하는 그 음악의 그런 노래의 장르를 우리가 보통 아카펠라라고 통틀어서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저는, 어, 주로 제가 또 이렇게, 어, 이렇게 악기 없이 제가 노래를 많이 하는 그런, 어, 또 저도 그런 편이에요. 그런데, 어, 오늘은 제가 이렇게, 어, 어, 탬버린으로, 어, 약간 이렇게 리듬을 주가면서, 어, 불러봤습니다. 근데 이 실로암이라는 이 복음, 이것은 찬송가에 수록된 그런, 어, 찬송이 아니고 복음송입니다. 그런 신상근이라는 사람이 하나님의 그런 감동과 감화의 그런 성령님께서 주신 그 은혜로 이렇게, 어, 실로암이라는 이런, 어, 찬양을 복음송으로 이렇게 지어서 많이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음, 어, 내용이, 가사의 내용이 뭐냐 하면은 지금까지, 어, 평생을 자신의 그런 육체적인 그런, 어, 어, 장애로 인해서 아주 그 깊은 절망과 아주 체념으로 그렇게 살아온 그런 한 인생이 있었어요. 근데, 어, 그 자신에게 지어진 그런 장애도 그 장애지만은 이 세상에서 자신을 무용지물 취급하고 또 이렇게, 어, 핍박과 편견과 이런 박해와 또 이렇게 외면하는 이런 것에 더, 어, 자신이 절망감을 느끼고 정말 그 자신의 장애도 장애지만 사회적인 편견, 뭐 그런 핍박 이런 것 때문에 더 자기 스스로의 그런 더, 어, 비참한 그런 인생으로 인하여서 정말, 어, 음, 슬픈 그런 절망 가운데서 어, 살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어, 자신의 절망에서 하, 나도 이 절망과 어두움에서 한번 탈출해보고 싶다는 그런 간절한, 어, 어, 소원이 있었어요. 얼마나 그, 어, 자신의 장애로 인해서 너무나 불편하고, 어, 그렇겠습니까? 그래서 이 사람이 이 자신의 그런 암흑과 같은 삶에서 탈출하고 이 하기를 너무나 갈망했습니다. 그는 어, 바로 그의 그 육체적인 장애가 뭐냐 하면은 장님이었어요. 장님. 장님이었는데 그 오늘 가사처럼 닭이 울고 새벽에 종소리가 울려도 자기는 여전히 보지 못하는 깜깜한 밤이었어. 그런 가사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참 비참한 절망에서 탈출하기를 간절히 원하는 이런 암흑과 같은 이런 삶을 살고 온 이 사람에게 바로 그, 그 소경의 인생의 한가운데로 주님께서 먼저 찾아오신 것입니다. 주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나는 성도다, 나는 뭐, 어, 믿음이 좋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어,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받을수록 우리가 교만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찾아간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이 소경의 그런 삶에 찾아오신 것처럼 우리의 삶에 다 찾아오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의 문제들을 해결해 주시는 주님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주님께서 이 소경에게 찾아오셔서, 어, 그 사람을, 어, 구출해 내십니다. 그리고 구출해 내실 뿐만 아니라 그 사람의 모든, 어, 보이지 않는 암흑 가운데서 살던 그런, 어, 그, 어, 그 사-, 인생에서 발생한 그런 문제들을 다 해결해 주십니다. 그리고 기도하게 하시고 그를, 어, 구원해 주시고 암흑에서 구출해 주시고 그의 모든, 어, 문제들을 해결해 주시는, 어, 주님이, 어, 주님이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예수님께서는 오늘 우리를 자신의 피값으로 부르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구출해 주시고 우리의 문제들까지도 해결해 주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또 거기에다가 우리가 구하지 않는 것까지도, 어, 이렇게 응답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는 주님을 우리가, 아, 아, 주님이십니다.
그래서 이, 어, 모든 문제를 고치고 자기의 그런 어둠에서 해방된 이 소경이 얼마나 감사해서 <laughs> 그 소경의 그런, 어, 마음을 이렇게 신상근이라는 이, 어, 곡을 만든 이 분이 이렇게 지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의 사건이 바로, 어, 성경책에 보면은 요한복음 구 장에 있는 그런, 어, 실로암 연못가라는 그런, 어, 실로암 연못가 사건의 그런 이야기이자 그 이야기를, 어, 이렇게 노래로 찬양으로 복음송으로 만든 그런 실로암이라는, 어, 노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실로암 이 노래를, 어, 부르면서 우리가, 어, 뭐 내용을 제대로 모르고 또 가사를 보면 대충 내용을 알 수 있겠지만은 이렇게 더 상세하게 이렇게 알고 부르면 더 은혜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어, 여러분들과 함께 실로암이라는 노래를 복음송을 또 한번 불러봤습니다. 어떻게 해요? 자, 하나님의 은혜가 더욱더 자, 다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어, 너무 우리는, 어, 하나님의 은혜를 안다고 하지만 정말 얼마나 주님께서 우리를 말로 표현할 수 없을 그런, 어, 어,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해 주신다는 것을 우리가 항상 생각하고, 그 사랑을 우리가 아, 그냥 생각하면은 정말, 아, 그 느낌이 이렇게 사실적으로 탁 와닿기가 좀 약할 경우에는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어, 피를 흘리신 그 십자가 사건을 생각하면 그 사랑이 얼마나 큰지 우리가, 어, 정말, 어, 실감납니다. 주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아멘 할렐루야 자신의 물과 피를 다 쏟으셨습니다. 완전히 죽으셨습니다. 그렇게 죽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주님의 그 사랑을 우리가 생각하면 정말로 주님께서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신다. 그 사랑을 생각하면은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저는, 저, 저는 나름대로 저희도 받은 소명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소명과 사명, 또 우리를 통해서 이루실 하나님의 비전들, 그런 수, 어, 수많은 그런, 어, 하나님의 메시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정말 순종하고 내 생명이, 어, 바쳐서 지성으로 정말 죽으면 죽으리라 하는 그런 열심으로 죽기까지 충성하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 생각으로 더욱더 믿음을 이렇게 우리가 음, 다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 오늘도 제가 실로암이라는 찬송을 불러보면서 너무 주님의 사랑이 감동, 감화, 은혜로 또 정말 또 겸손해지고 이렇게 우리 주님이 바로 제 앞에 이렇게 앉아서 보시고 계신다는 그런 느낌이 어, 드는 그런 <laughs> 정말 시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 우리 주님의 사랑이 정말 얼마나 큰지 정말 다시 한번 이렇게 어, 어, 감사의 마음으로 주님을 또 높여드리고 주님께 더욱더 순종하는 믿음으로 이렇게 우리가 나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자, 저는 이상 어, 진해 축복교회 박덕남 목사님입니다. 또 여러분들에게 어, 제가 이렇게 어, 영상을 통해서 제 나름대로 이렇게 주님께서 주신 그런 어, 성령님의 깨달으심과 또 이렇게 어, 전하라고 어, 명령하시는 그런 메시지, 복음들 이런 것들을 어, 그, 어, 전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주 안에서 더욱더 우리가 어, 교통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Thank you for listening and watching. See you next time. God bless you. 자, 오늘도 어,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어, 기도합니다. 그리고 더욱더 주님 안에서 우리가 항상 주님의 그런 십자가 사랑을 생각하고 더욱더 순종하고 또 겸손하고 이렇게 어, 주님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그런 어, 정말 세상에 우리가 어, 복음에서 정말 어, 그 복된 good news를 전하는 그런 천국 백성으로서 정말 어, 그 더욱더 자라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어, 소원합니다. 할렐루야. 자, 구독 눌러주시고요. 음, 추천도 눌러주시고 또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 많이, 저와 우리 교회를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세요. 저도 많이 기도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사랑해요. 안녕. 바이.